어떤 시청자분께서 채팅에 배경색을 넣어보라고 하셔서 채팅에 배경색을 넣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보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끝에만 보지는 말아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체리콕콕님 무편집으로 편집하는 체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1반은 보노보노님이세요. 아, 저기 여러분 여기서 싸우지 말아주세요. 이제 진짜 그만하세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기분 좋게 편집하려고 했더니만 기분 다 망쳤네. 여러분, 전 분명 마지막 경고라고 했어요. 세 분 모두 차단합니다. 뭐라고요? 혹시 분명히 파랭이세요? 우리 학교에도 파랭이, 파랑이 다 있는데. 그리고 파랭이는 내 남친이고. 하트하트초 다니시나요? 아니요? 스토커는 아니고 네 여친이요. 바람필 줄은 몰랐네. 그럼 아까 파랑이가 우리 학교의 그 파랑이었다는 거지? 와, 나랑 친했던 애였는데 배신감 쩌네. 그렇거나 말거나 차단. 그리고 우리 헤어져. 걔가 바람핀 거라고. 걔 인성이 나쁜 거지. 난 아무 잘못 없잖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한 번만 더 막말하면 차단한다. 그래, 짜증 안 낼게. 그 대신 차단. 수고.
하, 오늘은 하나도 되는 일이 없냐? 네, 안 할... 안 돼! 정신 차려. 버실상에서는 꼭 계약을 해야만 한다는 거 잊었어? 네, 할게요. 계약이 아니라 계약 조건이 뭔데요? 그 말을 까먹었네. <laughs> 소원으로 100조 달라고 해야지. 상상만 해도 행복해. 네네, 계약 완전 좋죠. 빨리 계약합시다. 근데 제 실시간에 왔던 그 계약 악마는 아니시죠? 그 융차하는 계약 악마면 저 계약 안 할래요. 네? 근데 왜 제 프사를 가져가고 싶으세요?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번엔 프사차별인가? 아, 네네. 혹시 프사차별은 아니시죠? 근데 프사차별해도 사과만 제대로 하면 저는 봐줘요. 프사차별 안 하신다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프사차별 하는데 안 하신다고 하시면 알죠? 그쵸? 프사차별 안 하죠? 왠지 거짓말 같지만 믿어봐야겠다. 소원을 위해서. 네? 아니, 저 소원으로 100조 달라고 하려 했는데. 아, 그럼 어쩔 수 없지. 속마음 읽는 능력 주세요. 역시 프사차별. 그런데 나를 바보라고 했겠다. 아, 감사해요. 프사차별하신 계약악마님. 차단이요. 아, 우정아, 안녕. 얘 또 여우짓 시작이네. 에휴. 울 자기 왔어? 넌 보고 싶었어. 야, 내 남친 뺏으려고 하지마, 여우정. 헐, 울 남친 사이다. 여우정, 여우짓 좀 그만해, 제발. 차단. 응, 응, 나도 사랑해, 자기. 잘 가.
헐, 레알이? 남친 방금 나갔는데? 일단 연락해볼게. 고마워. 다시 왔어요. 아니, 지금 현석이네 집에 도착했다고 하는데? 혹시 너가 잘못 본 건 아닌 것 같아? 남친 말투도 완전 당당해 보였는데. 알겠어. 일단 내가 만화카페 다녀와 볼게. 걔 진짜 바람 핀 거면 아주 눈가를 후벼 파주겠어. 다녀올게. 하, 걔 진짜 바람 피는 거야? 개 실망이네. 응, 응, 그런 거 같아. 근데 걔는 연하 싫어한다고 했는데 같이 있던 여자애는 우리보다 어렸음. 그럼 남친 한번 불러와 볼게. 자기 혹시 지금 만화카페야? 혹시? 자기 쌍둥이 있어? 헉, 정말? 난 자기 동생이 자기인 줄 알고 바람 피는 줄 알았잖아. 바람 피는 게 아니어서 다행이다. 괜히 내 동생한테도 미안해지네. 그래도 일단은 오해해서 진짜 미안해, 자기. 그리고 자기 동생도. 응, 응, 조심해서 놀아.
혹시 여기까지 보신 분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이 모든버전 실시간 조금 이상하죠? 제가 일부러 이상한 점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상한 점을 찾으시는 분에게 버실 출연을 해드리려고 해요. 닉네임 보여드릴 거고 총 2개입니다. 아무도 참여 안 하면 뻘쭘. 많이 참여해주세요.